가짜 부동산 개발 사기 유형은? 가짜 부동산 개발 사기는 투자자를 속여 허위 개발 계획, 허가 미비, 존재하지 않는 토지 매매권 등을 근거로 자금을 편취하는 수법으로 나타나며 주요 유형으로는 실제 부동산과 무관한 허위 개발 프로젝트를 제시하거나 과도한 수익률을 약속하면서 투자금을 유용하는 방식, 허위 계약서나 인허가 서류를 위조하여 신뢰를 구축한 후 자금을 편취하는 방법이 있으며 대응 전략으로는 투자 전 관련 토지 등기부 등본과 개발 허가 여부, 시행사의 재무 상태를 철저히 확인하고 의심 정황 발견 시 즉시 투자 중단과 증거 수집, 금융거래 내역 확보가 필수적이며 피해 발생 시민 형사상 조치를 동시에 검토해야 하고 경찰 신고, 사기죄 고소, 민사상 투자금 반환 청구를 통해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며 증거 확보와 소송 진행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은 허위 문서 검증, 사건 전략 수립, 채권 추심 등 실질적 피해 회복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